삼백육십오 일 싱싱한 꽃 향기를 맡을 수 있는 곳이 있다. 국내 화훼 산업을 이끄는 국보급 센터, 양재꽃시장. 국내 화훼 산업의 육성도 기여해 국내 화훼물류 대표주자로 우뚝 섰다. 여기서 또 하나 체크! 양재동 꽃 경매장은 꽃 도매상인 등 경매 관계자만 출입이 가능하고 매일매일 경매가 이루어지는 화훼 품목이 달라지니 미리미리 확인하고 움직여야 한다는 점이다. 꽃이면 꽃, 분화식물이면 분화식물, 없는 것 빼고 다 있다는데 일단 들어와 들어와. 아직 모두가 잠들어 있는 시간. 캄캄한 어둠을 뚫고 누구보다 일찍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들이 있다. 바로 화훼 공판장에서 매일 새벽 경매를 준비하는 사람들. 꽃상자를 옮기느라 눈코 뜰 새 없이 분주하기만 한데 남다른 화훼 공판장의 스케일. 어, 이 많은 꽃 다 어디서 오는 거예요?
전국적으로 오고 있습니다. 뭐 경기, 충청, 전라, 경상권에서 골고루 오고 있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내로라 하는 꽃들 다 모였다. 좋은 품질의 꽃을 좋은 가격에 매입하기 위해 새벽잠을 이기고 찾아온 전국의 도매상인들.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 아니 꽃을 잡는다는 게 사실이네 사실이야. 오늘은 어떤 꽃이 들어왔는지 매 눈으로 꼼꼼히 살펴본다.
경매장에서 이제 꽃을 경매 직접 해가지고 회사에 공급하려고 나왔어요. 여기서는 직접 보고 내가 판단해서 선택할지 취사 선택을 분명히 할 수 있어가지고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눈으로는 꽃을 보느라 바쁘고 손으로는 메모하느라 더 바쁜 도매상인들. 왠지 모를 긴장감마저 맴도는데. 응? 잠깐만요. 도대체 뭘 쓰시는 건가요?
어, 내가 오늘 구매할 꽃을 체킹하는 거예요. 가격이 맞으면 오늘 경매하려고.
사실 이분들은 꽃 경매가 본격적으로 진행되기 전 매입할 꽃을 미리 보러 오신 분들인데, 사장님, 오늘 꽃 경매 일 순위 뭔가요?
첫 번째가 장미죠. 뭐든지 색상 먼저 봐야 되고 또 뭐든 기장도 봐야 되고 이- 이런 음, 대도 봐야 되고 음, 이제 그런 거 위주로 저기 고르고 있어요.
아유, 바쁘다 바빠. 원활한 경매를 위해 바쁘게 돌아가는 현장. 한쪽 구석에선 일일이 꽃을 살피느라 초집중 상태.
경매하기 전에 이제 출하자의 코드 번호나 이제 기본 정보사항을 입력을 해가지고 전송을 하면은 이제 경매가 이루어지는 그런 과정들을 지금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엥? 또 다른 한쪽에서는 박스마다 낙서를 하는 분도 계신데 사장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출하 물품들의 상자 번호 쓰는 거거든요. 요게 요 번호를 보고 중매인들이 경매를 하고 있습니다. 요 순서대로 이제 경매가 진행되는 거죠.
꽃경매 coming soon! 경매 시간이 다가오자 하나둘 모여드는 상인들. 좋은 꽃을 놓치지 않기 위해 최종 점검을 해본다. 그런데 매일 똑같은 종류의 꽃 경매가 이뤄지는 건 아니라는데.
오늘 저녁에는 절화 경매가 있는 날입니다. 절화 경매는 일반적으로 하향식 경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자른 꽃들을 의미합니다. 꽃다발용이나 화환용들에 쓰이는 꽃들이 이제 오늘 경매가 됩니다. 이번 주 일요일에는 로즈데이가 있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는 성년의 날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미 품목이 원활한 소비가 되지 않을까 판단됩니다.
두근두근 드디어 경매가 시작되고 일반인은 도저히 알아들을 수 없는 경매 언어지만 오늘 경매는 순항 중이다. <clears throat> 그럼 우리는 이쯤에서 꽃 경매장의 역할을 파헤쳐보자. 양재동 꽃 경매장은 화훼농민에게는 안정적인 판로를 제공하고 소비자에게는 질 좋은 꽃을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 경매에서 낙찰된 물품들은 각자의 위치로 이동한다.
그 오른쪽에 있는 물건은 내부 상인한테 팔린 물건이고요. 왼쪽 물건들은 외부 상인한테 팔린 물건입니다.
경매를 거친 꽃들은 전국의 소비자들에게 꽃향기를 전하러 출발! 남은 꽃들은 싱싱함 그대로 생화꽃 도매시장으로 바로 옮겨진다. 잠시만요. 귀한 몸 꽃 들어갑니다. 이른 새벽이지만 전국에서 찾아오는 분들을 생각하며 차곡차곡 정리하는 판매 상인들. 알록달록 잘 보이게 진열하는 게 포인트다.
일단 뭐 저는 기본적으로 제가 원하는 꽃들만 급해서 하는 경우는 잘 없거든요. 계획 세워서 꽃을 경매를 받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만족스럽습니다, 저는. 그리고 가격대도 어쨌든 못해서 확보 못해서 저희 손님들한테 물건을 공급하지 못하는 것보다는 제가 공급할 수 있다는 게 충분히 만족스럽기 때문에 가격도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화훼 전문가들이 모인 곳 꽃시장에 왔으니 고민 상담 좀 하고 가실게요. 식집사들의 고민을 해결해줄 도와줘요, aT!
첫 번째 고민. 손만 닿으면 줄줄이 죽는 식물들. 과연 해결책은?
식물은 크게 음지성 식물과 양지성 식물들이 있습니다. 식물 고유의 특성상 햇빛, 물주기는 주기가 다르기 때문에 사전에 식물의 특성을 파악하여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엽류는 대부분 물을 자주 줘서 가정에서 식물을 죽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물을 자주 주지 않는 습관이 식물을 오래 관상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식집사의 두 번째 고민. 과연 키우기 쉬운 분화식물은 뭘까?
가정에서는 개화성 식물보다는 관엽식물을 키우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관엽식물에서는 스킨답서스, 몬스테라, 야자류, 금전수, 아이비 등과 같은 물을 자주 주지 않아도 되고 적당한 온도와 햇빛, 습도만 유지되면 오랫동안 반려식물로서 가정을 지켜줄 것입니다.
아침 해가 둥실 떠오른 생화꽃 도매시장. 아침부터 꽃을 사고 파는 사람들로 북적북적한데 특히 매주 월수 금요일은 아는 사람만 안다는 절화 경매일이라 더 싱싱한 꽃을 구매할 수 있다. 그렇다면 이렇게 수많은 꽃 중 어떤 꽃을 골라야 할까?
아무래도 같은 품종의 꽃이라면 가격이 높은 게 아무래도 뭐 품질이 좋다고 뭐 다들 경쟁이 치열한 상태에서 이제 골라온 꽃이니까요. 그렇게 생각은 하는데 그래도 본인이 봐서 가장 예쁜 꽃, 내 가격, 내 주머니 사정에 맞는 꽃이 가장 좋은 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핀 게 더 이쁘고 뭐 화려해 보일 수는 있지만 저희 입장에서는 수명이 짧, 짧기 때문에 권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도매 상인들한테 한번 물어보시고 판단하고 그렇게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더! 우리 집 댕댕이도 주인이 안고 다니면 꽃시장 동행이 가능하다는 말씀. 생화 도매시장 바로 옆에는 분화식물 매장이 짜란! 가 나동에 걸친 매장에는 형형색색 분화식물들이 식집사들을 두 팔 벌려 환영하고 있다. 고심 끝에 고른 식물을 심을 화분과 흙 등 화훼 자재들도 한 방에 구입 가능하니 이곳만한 곳이 또 있을까? 진정한 식물 테라피를 원한다면 여기가 찐 맛집이다. 지하 꽃상가에선 꽃다발, 꽃바구니 등 구매할 수 있다는데 내가 직접 고른 꽃으로도 포장이 가능하다. 가성비, 가심비 둘 다 잡은 꽃 선물은 양재동 지하 꽃상가. 내 맘속에 저장! 화훼 농가도 살리고 꽃집 사장님의 꽃부심도 살리고 소비자 지갑도 지키는 꽃시장. 눈이 호강하는 꽃구경을 원한다면 양재동 꽃시장으로!